명섭은 또다시 미라의 죽음을 자신을 위해 사용하려고 유서까지 거짓으로 작성해 자살로 위장해버렸는데요. 모든 일을 끝내고 나가는 명섭을 때마침 정원이 발견하게 됩니다. 미라가 위험하다는 것을 눈치챈 정원은 다행히 미라를 구하게 되고 죽음의 문턱에서 또다시 돌아오게 된 미라. 한편 중국 브로커와 미라의 삼촌에게 둔기로 맞을 뻔한 선주. 정원의 핸드폰 문자를 보고 나갔던 선주는 명섭의 더러운 바닥까지 봐버렸는데요. 자신의 사랑하는 동생 정원까지 죽이려 했던 명섭. 선주는 결국 중국 브로커와 미라의 삼촌에게 3배의 돈을 제시하여 역으로 명섭을 불러들입니다. 자신이 놓은 덫에 걸려버린 명섭은 포박당한 상태로 선주의 드레스룸에서 깨어났는데요. 끝까지 미라의 탓을 해버리는 명섭. 사람이 이렇게까지 치졸할 수 있을까요? 미라가 죽었다고 생각한 명섭은 선주에게 미라의 탓을 하며 뚫린 입으로 또다시 선주를 회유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 명섭의 앞에 나타난 미라. 죽은 줄만 알았던 미라가 눈앞에 나타나 명섭이 미라를 찔렀던 진짜 범행 도구인 칼을 집어드는데요. 자신이 직접 명섭을 끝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미라. 결국 선주는 둘만 남겨둔 채 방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게 명섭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 이용한 미라의 손에 끝내 죽게 됩니다. 미라는 경찰에 잡혀가게 되고 명섭을 차지하기 위해 선주를 죽이려다 선주를 대신해 명섭이 칼을 찔렸다고 진술을 하게 되는데요. 미라는 스스로 모든 죄를 떠안고 4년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가면을 쓰고 있던 선주. 명섭의 장례식에서 명섭이 최고의 남편, 최고의 아빠라고 말하는데요. 사람들의 시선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한편 미라는 선주의 도움을 모두 받지 않고 수감 중 자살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선주는 미라를 찾아가 살아서 죗값을 치르라며 벌을 주는데요. 괴로운 상태로 늘 사죄하며 살라는 벌인 걸까요? 미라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간 선주 역시도 괴로운 건 마찬가지인데요. 높은 하이힐에 행복한 모습만 보여줬던 선주. 나보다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해 행복한 가족, 자상한 남편을 보여주려 했던 지난 과거가 고통스러운 듯 보입니다. 모두 꾸며진 삶 속에서 살던 선주는 이제 온전히 자신을 위해 살겠다 다짐하는데요. 그렇게 맨발로 세상 앞에 서게 된 선주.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걷게 됩니다. 4년이 흐른 뒤 정원은 라엔의 회장이 되고 태희 태용이는 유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강임 역시도 이제는 자유롭게 살아가며 한결 다정한 가족이 되었는데요. 선주 역시도 마음이 편안해 보이네요. 선주는 미라를 만나러 가게 되고 미라는 출소 후 미혼모 쉼터를 도우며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선주의 부탁으로 영혼을 통해 치료도 받으며 덕분에 새 삶을 찾았다고 말하는 미라. 단 한 번도 하지 못한 말을 건네게 되는데요. 진심을 다해 선주에게 잘못했다고 말하게 됩니다. 이제는 높고 화려하고 불편한 하이힐이 아닌 편안한 신발을 신은 선주와 미라. 남들에게 보여지는 삶에 많은 시간을 허비한 두 사람이 스스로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니 훨씬 더 자유롭고 편안해 보입니다. 드라마 쇼윈도는 총 16부작으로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마지막 두 사람의 대화처럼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진짜 자신을 사랑하라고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은 드라마 쇼윈도. 하지만 이 말을 하기까지 정말 고구마를 많이 줬던 드라마인데요. 드라마를 볼 때마다 욕을 빼놓지 못했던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꽁꽁 숨겨둔 선주의 마음이 답답하다 느꼈었지만 드라마가 끝이 나며 마지막에는 자신의 감정을 폭발시켜 버렸는데요. 어쩌면 선주의 삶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참았던 것도 있었겠지만 미라보다는 솔직하지 못하고 더 참는 삶을 사는 어른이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나를 위한 삶을 사는 선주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사과하는 미라. 미라는 또 볼 수 있을까요? 라는 말을 하며 끝이 났는데요. 혹시 시즌2에 대한 시그널일까요? 드라마 쇼윈도 시즌2가 나온다면 라인의 회장 자리에 오른 정원의 이야기로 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정원이 결혼을 하고 또 그 옆자리에 앉은 아내가 욕만 가득한 사람으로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시즌2 예상 스토리였습니다. 월요일 화요일을 책임지던 드라마 쇼윈도가 드디어 모두 끝났습니다. 고구마라 욕하며 봤던 드라마지만 빼놓지 않고 보게 되는 몰입도 최고의 드라마임은 확실했는데요. 끝이 났으니 이제 욕하기 없기. 비상강은 새로 시작되는 드라마 리뷰 뇌피셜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